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들 목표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AI 산업 발달을 토대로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대장주인 이 한미반도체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을지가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야기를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목표가 최소 20만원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20만원까지 주가가 단순히 일직선으로 올라가지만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반등을 할 때에는 주가가 상승한 이후 눌리는 기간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이번에도 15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간 이후에 이 round figure 가격인 15만원까지 올라간 이후에 횡보를 거치고 물량들에 대한 소화를 어느 정도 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항대를 만나게 되었을 때 주가가 빠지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가 20만원까지 올라갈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저항을 만나게 된다면 이 투매 물량들이 나오는지, 이를 토대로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매일같이 챙겨보기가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송을 8시 반부터 키고 대응을 함께 도와드리고 있죠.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오늘 만들어지고 있는 이 일봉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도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가 가능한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고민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 시가 매수 종목으로 HLB 알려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 지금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28일 장전인 8시 42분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렇게 제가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악재가 있는 상태이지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상태였고, 지금도 주가가 이렇게 14%에 버티고 있지만 장중에 20%까지 충분히 여유있게 올라갔다는 거죠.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9시부터는 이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실 때 어려울 게 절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렇게 단타 종목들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타점들 그리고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매수할 종목들을 찾는 방법, 그리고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기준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꼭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타 종목만으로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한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시장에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었을 때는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앞으로 반도체 종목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이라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적으로 AI 반도체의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6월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이런 과거 이력과 재료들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강하게 전 고점을 뚫어주면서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소 지금 자리부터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확실한 재료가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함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